Federation of Textiles.
한국섬유산업연합회의 정재훈 전문위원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발표 제목은 EU ESPR 대응과 섬유산업의 지속가능 순환경제 전환, 그리고 SCT 포럼 추진 경과 및 과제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정재훈 전문위원님을 모두 따뜻하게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섬유산업연합회의 정재훈입니다. 제가 영어로 하지 않아도 되겠죠? <laughs> 음, 앞서 음, 유라텍스의 어, 여러 가지 말씀을 하셨는데 다행히 중첩되는 내용은 많이 없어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제가 한 삼 주 전까지 그 환경부의 그 삼 대 법안이라고 할 수 있는 어, 순환경제 촉진법 외에 뭐 폐기물법, 어, 좀 딱 하나가 생각이 안 나는데 그 세 개가 어, 국회에 발의가 되었고 그걸 많이 처리를 했습니다. 아, 그만큼 어, 최근에 섬유 패션에 대한 어, 이유와 같은 법안들이 많이 그 상정이 되고 이슈가 되고 어, 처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아마 <clears throat> 저희 그 연합회도 어, 그, 그, 거기에 발을 맞추어서 최근에 그 SCT 포럼이라고 어, 여러 가지 이해 당사자들이 모인 어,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것들은 저희 코포티에 대해서 조금 말씀드리고 현재 어, 우리 국내 섬유산업이 갖고 있는 현황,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SCT 포럼이 어떻게 운영이 되고 있는지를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저희 그, 코포, 그 섬유산업연합회는 어, 칠십오 년에 어, 만들어졌습니다. 그 산업촉진법에 의해서 만들어졌고, 어, 섬유산업의 어떤 발전에 이바지하고 수출을 장려하고, 그다음에 그 여러 가지 그 섬유 발전을 위한 여러 가지 미션을 가지고 어, 칠십오 년에 만들어졌고, 현재 저희 그 내의 조직은 총 크게 세 개로 분리되어 있습니다. 뭐 전략기획, 그다음에 산업을 지원하는 산업 어, 혁신본부가 있고요. 그다음에 어, 주로 그 마케팅과 통상을 책임지는 어, 본부로 이렇게 세 개의 본부가 운영이 되고 있고 총 육십 명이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코포티는 어, 총 삼십일, 삼십일 개의 그 운영 조직의 연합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주로 물어보시는 게 기업을 잘 그 기업이 포함되어 있지 않냐라고 물으시는데 저희 협회는 그렇진 않고요. 어, 저희 국내 그 산업, 섬유산업, 패션 산업 내에 여러 조직들이, 비영리 조직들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특히 섬유산업은 뭐 upstream, middle stream, downstream 해서 이렇게 스트림별로 많이 이야기하는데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어, up, up, middle, down, 뭐 그다음에 연구소들 해서 어, 그런 곳들의 연합체라고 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저희 연합에서 주로 그 행하고 있는 일들이 어, 물론 현, 현안에 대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 미래에 대해서 투자를 하고 있고요. 그 중에 하나가 최근 많이 어, 이야기가 되고 있는 <clears throat> 에이아이에 대한 어, 여러 가지 섬유 산업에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할 건지에 대해서 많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또 한 가지는 이제 여러 가지 공급망의 변화들이라든지 그 협력 체제를 어떻게 구축을 해서 엮어줄 것인가를 저희 연합회가 고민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가 아, 그 인력을 어떤 식으로 어, 교육을 시키고 추후에 배출을 해낼 것인지를 어, 고민을 하고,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알앤디에 관련해서도 예, 저희가 어, 기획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추후에 알앤디에 대해서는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이제 섬유 산업은 보시는 바와 같이 어, up, middle, down으로 이렇게 운영, 그 만들어져 있고요. 어, up은 주로 대기업이 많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화학 섬유 업체들이라든지 이런. 그다음에 미들은 주로 그, 그 원사를 받아서 어, 섬유 제품화를 하는, 어, 그다음에 후가공 이런 염색하는 이런 업체가 가장 많이 분포되어 있죠. 사십오 점 삼 퍼센트 정도가 국내에 어, 그 분포되어 있습니다. 가장 많은 어, 분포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downstream은 주로 의류 봉제라든지 패션 쪽이 오십 점 이 퍼센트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어, 저희가 수출은 한 십 조 정도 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 기준으로. 그다음에 회사가 한 오만여 개가 분포되어 있고 고용인원이 이십사만 명, 그다음에 어, 생산이 사십, 사십 조 정도, 그다음에 부가가치가 한 십칠 조. 그래서 어, 보시는 바와 같이 그 제조업에서 차지하는 비율을 보면 십 퍼센트, 육 퍼센트, 이 퍼센트, 이 점 육 퍼센트 상당히 작지는 않습니다. 어, 예전에는 굉장히 많았었는데 현재는 조금씩 어, 다운이 되고 있지만 그래도 여전히 어, 섬유에 어, 몸을 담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많고 운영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국내 그 섬유 산업에 대해서 뭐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주로 저희는 내수보다는 수출을 많이 하게 되죠. 그다음에 또 한 가지가 이제 여러 가지 부가가치를 위해서 산업용이라든지 뭐 의료용에서 좀 벗어나서 다른 생활용이라든지 부가가치를 더 누릴 수 있는 쪽으로 많이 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에서도 어, 그 화학 기반 베이스의 제조업을 가진 기업들 중에 굉장히 유명한 데가 사실상 많습니다. 타이어코드라든지 오늘 설명을 주실 어, 효성 티앤씨라든지 이런 화학 섬유 베이스의 기술을 가진 어, 기업들이 세계 일 위를 차지하는 기업들이 상당히 많다는 걸 한번 상기를 시키고 드리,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아마 제일 약점이기도 한데 또 앞으로 발전시켜야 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최근에는 이제 어, 대외로 진출하는 브랜드들이 상당수들이 조금씩 생기고 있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로 크게 어, 나누어져 있고요. 어, 저희 그 섬유 산업에서 보는 어, 현재는 사 세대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어, 계속 이야기가 되는 지속 가능, 순환 경제라는 베이스의 어, 사 세대라고 지칭을 할 수 있고, 보시는 바와 같이 뭐 일 세대는 영국에서 시작이 됐겠죠. 뭐 산업혁명에서부터. 그다음에 이 세대는 국내에서 그 소재 어떤 혁신에 의해서 화학섬유의 베이스들이 많이 잡혀서 그때 여러 가지 기업들이 많이 음, 성장을 하게 됩니다. 팔십사 년부터. 그리고 삼 세대가 공급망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소비 촉진에 의해서 어, 보시는 바와 같이 그 우리나라는 그 중간에 있는 벤더들의 형성들이 많이 되는 시기입니다. 이때가 가장 저희가 뭐 화려했다라고 또 볼 수 있겠는데, 그래서 어, 이렇게 현재 사 세대로 정의할 수 있고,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추후에 이 어, 순환경제의 환경 문제들이 어, 또 이슈가 또 없어지면 다음 또 오 세대가 또 출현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사실 그 국내에서 환경부, 이게 환경부를 이야기하니까 좀 그렇긴 한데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환경부에서 바라보는 섬유는 사실, 사실상 이슈가 별로 없었습니다. 그동안 또. 왜냐하면 어, 뭐 유럽 같은 경우에는 주로 해외 그 유럽 내가 아니라 해외에서 수입을 해서 제품을 판매하는 쪽의 대륙입니다. 근데 그 아시아는 주로 생산을 해서 유럽에 공급하거나 미국에 공급하는 공급 기지인 거죠. 그래서 어 보시면은 그 환경부에서도 이 폐기물 문제라든지 섬유 문제는 어 내부의 문제가 아니라 사실 바깥의 문제로 인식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최근에는 이제 그 폐기물의 문제에 그다음에 또 여러 환경단체들의 이슈들이 있다 보니 어, 전체 중에 폐기물이 우리나라 그 환경부에서 예측하기로는 이 퍼센트도 안 됩니다. 일 점 몇 프로 뭐 이렇게 추산하고 있기 때문에 어, 크게 이슈는 없었지만 최근 들어 어, 섬유나 패션에 대한 재고, 제품에 대한 뭐 소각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슈가 되면서 어, 각 부처들이 예민하게 반응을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이 부분은 사실상 그 전체 통계이기 때문에 한번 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나 되게 많은 부분들이 뭐 미세 플라티, 플라스틱의 문제라든지 그 다음에 어, 현재 그 해양에 나오는 여러 가지 어떤 폐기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상당히 심각할 수가 있, 있겠습니다. 음, 지금 이유 같은 경우에는 이십오 년도에 어, 여러 가지 재고를 어, 그, 그 폐기물, 아, 재고품에 대해서 폐기를 금지한다든지, 그다음에 이에스피알, 그 디지털 어, 패스포트에 대해서 이십칠 년부터 시행을 하겠다라고 한다든지, 사실상 어, 이십칠 년부터 시행을 할 거라고는 하지만 여기 어, 유라텍스에도 오셨지만 어, 실제 적용이 되거나 할지 참 궁금합니다. 저희가 계속 정책에 대해서 어, 조사하고 여러 가지 문의를 해보고 하면 어, 여러 가지 시스템적인 문제, 그다음에 이해 당사자들 간의 어, 문제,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십칠 년도에 가능하겠느냐 이런 문제가 있을 거, 나중에 한번 어, 유라텍스에게 한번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에 그 현재 어, 유수 브랜드들은 어, 뭐 십구 년부터 패션 팩트라고 해서 어, 제품의 친환경화, 그다음에 폐기물을 줄여보자, 이, 이런 것들로 해서 여러 가지 이니셔티브를 만들어서 협력을 하고 있고, 어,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점진적으로 친환경 소재들의 사용을 권장하고 있고, 그 권, 권장하는 것들이 우리 한국의 섬유 산업의 역으로 어, 기회이지만 또 하나의 리스크가 될 수 있는 어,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최근에 여러 조사를 보면 국내에서는 아직 대기업 몇 개를 제외하고는 섬유 부분에 어, 이 지속 가능한 섬유에 대해서 깊이 있고 심도 있게 어, 고민을 하고 있지 않다. 다만 어, 여러 가지 기업들의 내부적인 사정도 있고 하니 어, 저희도 점진적으로 추진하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clears throat> 이런 부분들은 음, 사실상 그냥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저희 쪽 섬유 쪽에서는 이제 바뀌어야 된다, 또는 하지 않으면 결국은 무너진다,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이야기를 하시고, 어, 각 경제부처나 저희 담당 부처에서도 여러 가지 노력들을 하고 있고, 어, 진행 중에 여러 가지 프로젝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순환경제 특히 섬유 쪽의 문제에 있어서 앞서 보시는 바와 같이 여러 가지 이슈들이 산재해 있습니다. 저희는 유럽처럼 십 년 전부터 이렇게 고민을 해서 현재 오지 않았습니다. 어, 물론 빨리빨리라는 그 민족성이 있지만 이제 지금 그런 빨리빨리가 충분히 필요할 때입니다. 순환경제의 전환에 있어서. 어, 그래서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어, 많이 <laughs> 유럽 분들은 동감하시는 <laughs> 음, 앞에 보시면은 저희가 그 의류 생산이 이건 예측입니다. 이게 공개 그는 되었지만 저희가 추산하는 추산치입니다. 그래서 한 일 년에 이십삼 년도에 한 육십육만 톤 정도가 어, 의류로 생산이 됐습니다. 제품으로. 그리고 이십삼 년 당해년도에 섬유 폐기물이 육십삼만 톤이 폐기가 되었습니다. 폐기물로 나왔습니다. 그러면 거의 일 대일 수준입니다. 생산과 폐기가 일 대일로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안에서 재활용을 할 수 있는 현재 그 환경부의 통계에 의해서 재활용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하는 게 약 십육만 톤입니다. 십육만 톤. 음, 근데 아마 이 부분도 조금 더 노력하면 더 올라갈 수 있겠죠. 조금 더 노력 안 하면 더 떨어지겠죠. 예. 그래서 이게 현재 이십삼 년도에 저희가 바라, 그 재활용할 수 있는 어, 섬유 폐기물의 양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clears throat> 여러 가지 그 소각과 폐기되는 어, 비용도 발생을 할 거고요. 그다음에 지금 현재 진행은 되고 있지 않지만 국내에서 이피알이라는 제도, 제도를 프리로 하기 위해서 어, 준비 중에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이피알을 가기 전에 어, 국내에서 어떻게 어, 운영을 해서 어, 원활하게 정책을 어, 충분히 이용할 수 있을까라는 음, 내용이겠죠. 그 다음에 현재 통계가 통, 그 섬유의 통계가 어, 많이 오픈은 돼 있지만 이게 어, 정확하다라고 그 정부 부처에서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어느 정도 어, 누락이 되어 있고 어, 더 정밀하게 다루어야 된다는 정책의 어, 기조가 있습니다, 현재. 그래서 환경부에서 많은 그 양의 그 여러 가지 어, 용역을 줘서 지금 현재 리포트를 받아보고 있는 현재 어, 이야기고요. 특히 어, recycle 기술에 대해서는 현재 커버할 수 있는 게 국내에 몇 개 없습니다. 어, 기계적 재활용 외에는 어, 상업적으로 어, chemical recycle이 완성되어 있지도 않고요. 그 다음에 그게 어, 공급, 수요와 공급의 원활한 어떤 형태가 구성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 노력을 많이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마켓 이슈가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음, 폐기물을 어떤 식으로 용도 전환을 해서 가져가고자 하는 그 요구자가 있을 겁니다. 아마 화학 섬유 기업이 되겠죠. 근데 지금 현재 시스템으로는 어, 그 접점이 폐기물로 보, 여기는 폐기물로 보고 있고 여기는 원료로 보고 있고 어, 이렇기 때문에 가격의 절충이 굉장히 보완이 되어야 됩니다. 어, 저희가 SCT 포럼에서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지만 어, 굉장히 상, 상반된 어, 이야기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런 점들이 결국은 어, 지속 가능한 섬유로의 빠른 전환에 어, 충분히 필요하고 이해해야 되는 부분이고 이해 당사자들이 협의해서 나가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다음에 feedstock 같은, 그러니까 그 원료 재활용하기 위한 원료도 어, 우리나라의 화성 기업을 예를 들어 한 기업이 어, 운영을 하기 위한 생산량이라든지 어, 이런 부분들을 봤을 때 약 한 기업이 한 칠만 톤 정도라고 보면 어, 뭐 한 삼 개에서 사 개사가 있다라고 보면 칠만 톤이 일 년에 계속 feedstock이 제공이 돼야 되는 거죠. 근데 지금 현재 이천이십삼 년에 재사용할 수 있는, recycle로 재사용할 수 있는 게 십육만 톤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어, 기업들이 음, 운영을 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고순도의 feedstock을 줄 수 있도록 제도적으로, 그다음에 어, 기술적으로 뒷받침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여러 가지 섬유 산업에서 노력해야 될 게 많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저희가 어, 에스씨티 포럼의 어떤 비전은 어, 기업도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정부가 있고 저희 같은 협회나 단체들이 있을 겁니다. 이런 것들의 어, 연결을 원활하게 해주기 위한 비전과 미션을 가지고 저희가 에스씨티 포럼, 그러니까 지속 가능한 섬유 포럼을 어, 오픈을 했습니다. 어, 여러 가지 미션은 정확합니다. 저희가 어떻게 하면 섬유 산업에서 빠르게 어, 지속 가능한 어, 제사 세대에 지향하는 어, 섬유로 갈 것인가, 이런 부분들을 노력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총 네 개의 분과, 아, 네 개의 분과가 운영이 되고 있고요. 뭐 제도 개선, 그 다음에 순환, 순환 경제, 아, 순환, 순환 시스템, 뭐 그 다음에 탄소 중립, 그 다음에 에코 디자인, 이렇게 해서 저희가 총 네 개를 운영하고 있고요. 이게 조금 잘못됐는데 저희가 포럼을 연계 이십, 이십삼 년, 이게 앞뒤가 좀 바뀌었습니다. 이십삼 년 십이월 구일입니다. 십이월 구일에 그 opening ceremony가 되었고 그 뒤에 일 년 동안 현재 운영이 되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조금만 더 할까요? 아니면
Thank you, Mister Jung. Yes, just a few minutes to yeah, conclude the presentation.
just a little 빠르게 하겠습니다.
네, 몇 분만 더 드릴 테니 발표를 마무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 가지 협력을 해서 총 두 가지의 과제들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추후에 말씀드릴, 효성에서 말씀드릴 그 fiber to fiber, 그러니까 폴리에스터의 사용량이 어, 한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니까 이 부분들을 어, 어, 그 chemical recycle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어, 정부 주도로 그 과제를 하나 만들었고요. 또 다음 걸 보시면은 그 앞서 어떻게 하면은 기계적으로 어, 선별 분리를 잘해서 고순도의 원료를 어, 뒤쪽으로 fiber to fiber 할 수 있도록 만들어 줄 것이냐라고 해서 이십육 년부터 삼십 년까지 어, 운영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알앤디 과제들을 어, 만들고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제가 시간 조절을 못 해가지고요. 어, 에스씨티 포럼은 이십오 년도에는 어떻든 어, 조금 성숙되게 저희가 운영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어, 다음 버전으로서는 좀 사회적으로 어떻게 가치 창출을 해줄 것이냐, 그 다음에 해외와 어떤 협력을 통해서 지속 가능한 섬유를 만들어서 운영을 해줄 것이냐, 이것들을 저희 에스씨티 포럼에서 상당히 고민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좀 더 어, 빠르게 지속 가능한 전환과 그 다음에 ecosystem을 완벽하게 국내에 안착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한국이 노력하고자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Thank you, Mister Jung, for this very
네, 굉장히 명확하고 정보가 많은 발표 감사드립니다.